같은 그러니까 추적자 같은 모습이 있었죠. 이앤이 네. 근데 이것도 빠른 백업이 되지 않으면 로코멘트 위험할 수 있어요. 어, 윤종 확실 났죠. 네. 3, 4대 3이긴 하지만 자, 왔거든요. 어, 피티까지 기절. 어, 이거 살비아. 오. 라이딩 뒤에만 하면서 기절시킨 건가요 정말? 그렇죠. 살비아도 어, 포텐 있는 선수거든요. 좋아요. 귀 세 명이 상데려 갔죠? 네. 맞습니다. 오삭카나 선수. 어, 그런데 뒤중팔 기절 자, 이엠 태계 가져가나요? 중대합니다, 지금. 어, 아 뒤통 보여요. 아, 이거 MK 진짜 정확하게 써야 돼요, 이거. 네. 기절시켜. 지금 반대편에서도 이쪽을 뺏고. 아, 유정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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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오픈 필드 됐을 아. 때 귀여! 15킬입니다. 오나게 오, 오, 오 오. 같이 들어가고 있는 거 진짜 신뢰할 수든요2 인상각이에요. 거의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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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상각으로 왼쪽 라인 부여줬어요. 텍스 도맥스. 못 나올 것 같거든요. 음, 네. 아니, 네. 그리고 수류탄이 아, 아 디지고파 보고 있는 팀이 너무 많아요. 아 고인고 피스 어렵습니다 왕관집 1층에서 나와보고 있는 화랑인데 어제차 들어오면은 이때 총을 뽑겠다 네. 뭐 이런 생각을 품고 있거든요 자피아상 정리 고인고도 렙피스만 아. 남아있습니다 정리합니다 보여줄게 디지구판 아. 6킬 WCG 자 고개 내밀어라 하고 있죠 아 위키링 아 이거 아, 많이킴인데자그래도 아, 안쪽에서, 안쪽에서, 안쪽에서. 와서. 그만해줘! 로키! 자자동동수 로키! 아자 어, 킬도 킬도. 어! 미나토스를 정리한다면? 자한 명만 잡으면 돼요! 어! 어! 어요오 <목소리> 네. 자 그럼 활성 단에 있어서 추가적으로 바로 넣으면 또 위기가 될 수도 있어요. 주류탄 나와요. 필수해야 됩니다. 주류탄. 빗면이라서 이거 다행입니다. 네 그대로 지나갔죠. 자 남부가 그래서, 나, 자, 그래서 아아 이거 사먹은 치킨데요. 자람부가 이거 놓칠 람뿌. 수 없지. 우리가 네. 좌표를 딱 찍었는데 네. 하면서 시간 잘 끌어주고 있어요. 성공 타임 넣으면서 성공 넣어.